이제 모아뒀던 아이템을 저 친구한테 가져가면 예, 캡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중독도 치료하고 예, 그 동안 캐비넷에서 썩어가고 있던 이거 기념 아이템들을 갖다 주도록 하죠. 그래. 스타에 다있죠 존 윌크스부스 현상수배 포스터 남북전쟁 징병 포스터 링컨 기념주와 음성 일기 액션에브 피규어 전쟁전 책이 두가지네 오랜만에 전쟁전 책도 들고 가서 바꿉시다. 자, 요렇게 들고 한리발을 다시 만나러 가죠. 아, 깜짝이야난 너같이 놀래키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네. 그래, 스팀 팩이 추가됐네요. 아, 스팀 팩이 추가된 게 아닌가? 어디, 어디였지? 링컨 기념관, 산탄총 11발을 주고 갔네요. 잘 보면 링컨 머리가 복구가 돼 있어요. Now we are engaged in a great civil war, testing whether that nation or any nation so conceived and so dedicated can long endure. We are met on a great battlefield of that war. We have come to dedicate a portion of that field as a final resting place for those who here gave their lives that this nation might live. It is altogether fitting and proper that we should do this. But in a larger sense, we cannot dedicate, we cannot consecrate. We cannot hallow this ground. The brave men living and dead who struggled here have consecrated it far above our poor power to add or detract. The world will little note nor long remember what we say here, but it can never forget what they did here. It is for us the living rather Somebody to man. be dedicated here to the unfinished work which they who fought here have thus far so nobly advanced. 네. 허라우 특징이 네, 실제 음, 실제 나오는 장소들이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죠? 그것들 다좀 캡처를 해서 구현을 해라, 해놨죠. 아마 그 구울들이 있는 언더월드 역사박물관도 실제. 워싱턴 D.C에 있는 역사 박물관 그대로 따라서 만들었을 거예요. 앞에 메모드도 그대로 있을 거야. Our abolitionist hero. Life is much better for us here than it was in the wasteland. We're better armed and better fed. 어, 그래. 나한테 미국 남북 전쟁 당시 전쟁 포스터가 있는데 살 텐가? The words of the great Lincoln calling his people to war. I can spare 75 caps for it. 어이 포스터는 그거보다 더 가치 있어. Deal. We'll find a good place to hang this. 그래 두 배를 받았네요. 자이 링컨 장난감 대신 나에게 뭘줄 거지? It's a small thing, but I'll give you ten caps for it. 뭐라고? 10캡 장난해? 그 가격엔 안 돼. 난더 받길 원해. You take when we have so little. So be it. We will enshrine this right away. 그래봐야 네, 20개 주네요. 링컨의 일기를 가지고 있는데 파라스는 좋겠거든. 음, 불충분해. 더 나은 제안을 해봐. 네, 장사 잘 되네요. 어, 난 링컨 얼굴이 새겨진 동전을 모으지. I I'll give you 15 caps for it. 15 캡? 넌 그것보다 더 써야만 할 거야. It's not so much more. You have a deal. 그래. 어, 나 링컨의 암살범에 대한 현상수별 포스터를 가지고 있어. To think that even the great Lincoln was felled by an assassin. This is a reminder to all that we must remain vigilant. I would like to buy it from you for 50 caps. 아, 이게 점점 확률이 낮아지는 거 같네. 하나 팔 때마다. 안 돼. 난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원해. 거짓말하지 마. 그래. 아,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금액이 점점 예, 돈이 줄기 때문에 확률이 낮아지는 그런 방식인가 봐요. 어, 링컨의 육성 녹음을 살 용의가 있어? Oh, is that possible? I must have it. I'll give you 50 caps for it. 어, 그 가격은 모욕적이군. 넌더쓸수 있어. 딱 걸렸어. 자, 한번 빼고 다 성공했죠. 라이플은 안팔 거야. 그래, 박수를 쳐라 이것들아. 네, 이렇게 가난뱅이 한니발의 지갑을 털었습니다. 수지품 따위에 돈을 쓰는 친구의 어떤 말은 믿을 수가 없지. 여기 원래 아마 텐트가 없었던 걸로 아는데 이 친구들이 텐트를 세웠죠. 네. 뭐 어, 아이템들이 있는 것 같은데. 뉴카 콜라. 도대체 이 콜라 회사는 콜라를 얼마나 만들었길래 지금. 핵전쟁이 터진 지 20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콜라가 남아있어. 콜라만 챙겨서 갑시다. 음. 이제 또 어딜 갈까? 음. 오랜만에 레인저 연합 들러서 저에 대한 적대를 풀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아직도 나를 증오하고 있을까? 아! 얘네들 아직도 네, 절 죽이려고 하네요. 아직도 빨간색이야. 영원히 화해할 수 없나 봐. 슬프네요. 도노반 죽 죽이길 잘했네. 어, 라크릭 터널로 한번 가 볼까? 어. 어. 어, 누가 미사일 쏜다. 오 어디야, 어디야? 아, 여기 있구나. 그래. 음. 안돼, 쏘지마, 쏘지마. 다행히 쏘기 전에 제압을 했네요. 어... 어... 불렸어. 네, 이 위쪽에 친구들이 리젠이 된것 같은데? 이렇게 머리를 또 빡공이 내밀어 주면 주기가 쉽지. 자, 한명 남았다. 너구나. 네. 이렇게 정리가 됐네요. 아마 여기는 저번에 한번 싹 털어서 주 아이템은 없을 거예요. <laughs> 시체만 좀 털고 갑시다. 어, 이 북동쪽에 라크릭 터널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갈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가봅시다. 아, 허, 어허... 이 친구는... 에... 아... 하 감히 저희가... 범죄할 수 없는 친구인데. 자, 지금 자기들끼리 싸우죠? 헐? 두 명이야. 잠깐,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얘들아? 오버로드 두 명이라니. 장이 아프죠. 거기다 원거리 공격까지 하기 때문에 만만하게 볼 수가 없어. 저 친구들을 쉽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죠. 세상에 세상에 곳에 돌아왔구나. 아. 셀스보이 쓰고 뒤로 돌아가서 주머니에다 수류탄 하나씩 넣어주면 되는데 좀 어두워지면 좋겠다. 자, 경계를 풀어주세요. 경계를 풀어주십시오. 테스보이가 하나도 남는 게 없을 텐데 그쵸 하나도 안 들고 왔죠 네 아주 주의 깊은 친구들이네요 경기를 풀질 않아 아마 조금만 더 어두워지면 꽤 접근이 가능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웃음> 네. 해행님의 웃음 코드가 좀 이상한 걸 수도 있죠. 네. 저는 그렇게 재밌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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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네. 취향은 존중합니다. 어, 라크릭 터널을 발견을 했네요. 하수구 같은 곳이네. 네. 재미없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주로 예, 듣고 있죠. 가끔 그런 분이 계시긴 해요. 예. 전반적으로 재미없다는 평가인데, 아주 가끔 소수의 인원들의 코드에 맞나 봐요, 제가. 보편적인 코드는 아닌 것 같고. 어, 다시 온다. 일단, 저 친구를, 저 친구들 제 끼고, 예, 터널로 바로 들어갑시다. 물론 오버로드를 상대하면 한 경험치 한83 정도 벌수 있을 텐데, 아이고 여기 이렇게 또 죽어 계시는구만. 제 소모가 더클것 같아요. 스텔스 보이 하나만 있으면 쉽게 잡을 텐데 아쉽네. 자, 라크릭 케이번 어? 지금 마열락 소리가 나죠? 그래. 어... 헌터, 그래도 한 방이 나오긴 하네요. 아열락은 얼굴을 안 맞추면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서, 근데 또 공격을 해오는 방향이 고개 숙이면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맞추기가 좀 쉽지 않은데. 다행히 저 친구가 좀 경계심이 약한 친구였어요. 당당하게 얼굴을 들고 이렇게 접근하시다가 을 운명을 달리하셨네요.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곳 참안 보이네. 감지기 근식부 네. 너의 고기는 내가 소중한 먹거리로 사용할게. 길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쪽으로 먼저 가봅시다. 소리가 들리죠? 마이얼로킹, 민신치명, 부 네, 네, 폐하께 고통없이 보내드렸습니다. 아마 아픔도 못 느끼셨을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죠. 얼굴을 보였을 때 노려줍시다. 네, 자, 친구는 한 네, 마이얼럭 프린스 정도 되는 것으로, 네, 그에 맞는 대우를 해준 걸로 합시다. 이 아래에도 킹이 한 마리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이 나라에는 왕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잠깐. 세강 그렇지. 네. 포라우 3에는 마이얼러 퀸이 없는데 포라우 4에는 마이얼러 킹이 있죠? 아, 퀸. 거대한 길이 음 이쪽을 먼저 어? 네폴아웃포에서는 엄청 커다란 정말 거대한 퀸이 있긴 한데요. 폴아웃 3에는 딱히 그런 건 없었어요. 킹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폴아웃 3랑 폴랑 마이얼럭 좀 생김새가 약간 다르죠? 내가 여기 와본 적이 있나? 굉장히 낯선 해요 여기네. 참 항상 느끼는 거지만 못 생겼어. 어못 뭐 죽일 것 같은데 네. 어떤 이유에서인지 죽이질 못했어요. 사실 마이얼럭킹이 체력만 높았지 다른 마이얼럭들처럼 이렇게 껍질이 있는게 아니라서 방어력 자체는 되게 약한 편이죠 어뭐여기 도대체 왕이 몇 명이야? 춘추전국시대니? 자기들끼리 삼국지라도 찍나봐요. 어, 어, 그래. 여기 왠지 아이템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제가 그런 쓸데없는 기대를 했을까요? 점이 두 개. 하나는 이쪽이네요. 그래. 은신치못없다 아마 이 친구를 잡으면 저 왼쪽에서 아니구나. 넌 정말 눈치가 없는 프렌즈구나. 옆에서 친구가 죽어나가는데. 그냥 제갈 길을 가버렸어. 음... 침대가 있네요. 뭐지? 누군가의 은신 어, 아, 책인줄 알았잖아 네. 또 설레여라 야비였죠 하모니카 금고를 한번 열어봅시다 스카치 병뚜껑 전쟁전 앞에 오늘도 이렇게 날 실망시키는군 그리고 돌아봐도 담배 한 무릎 딱히 챙길게 없죠 네. 이렇게 깊숙한 곳까지 왔는데 책한 권이 없네요 정말 너무하는구만 뭐 사실 이제는 슬슬 책이 필요 없는 단계가 됐는데 그래도 서운하네요 맞아 가봅시다. 저위한 마리가 더 있었으니까. 응? 아까 여기 있던 친구 어디 갔어? 분명 여기 빨간 점이 하나 있었는데? 설마 날 덮치려고 지금 숨어 있는 건가? 그렇진 않겠죠. 예. 음... 천장에 막 붙어 있다거나, 예, 그럴리가 없죠. 두 마리가 있어. 한 마리도 눈치챌 것 같은데? 네. 옆, 어, 옆 친구 못 봤네요? 정말 둔감한 친구들이야. 어떻게 옆에서 지금 한 명이 터져나갔는데? 관심이 없어. 어안 돼. 돌아와야지. 어딜 도망가. 자 일단 알들은 굳이. 예. 가치가 별로 없어서 챙기지 않겠습니다 어... 개미고기도 막 있네 책책책책책 책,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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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이 밑에 책이 있을 것 같은데 브라민 아 브라민 무거워서 안 옮겨져 엉, 엉덩이를 엉덩이 좀 치워봐 이 자식아 꿈쩍도 안 하네요 동네는 문명의 혜택을 별로 못본 곳인 것 같아요. 어, 세상에, 아니요, 아, 아무도 없습니다. 실례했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네, 또 믿어 주셨네요. 믿음의 대가는 배신이다. 네, 항상 통수는 두번 치죠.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세상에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얘는 왜 죽었어? 왔던 곳인가? 어... 한바퀴 돈거 같은데? 잠깐 그럼 길이 어떻게 되는거지? 아 한바퀴 돈건 아니구나 어? 빨간점 근데 지금 여기 들어와서 헌터 한마리 빼고는 아니지 헌터 한마리랑 일반 마이올럭 빼고는 다킹이었던 것 같아. 어. 뭐야? 너 따위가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오케이. 뭔가 이거 뒤질 수 있을 것 같아. 이군요 오늘 하루 종일 실망만 하는 것 같은데, 라크릭 터널에 뭐가 있나는데? 왠지 버브레드 하나 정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아님 말고요. 개고기, 땅두더지고기 개미고기, 이거 고기 파티 아니야? 아이쪽 저리가. 해골. 어, 바닥에 혹시라도 책이 있나 싶어서 해골을 좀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어. 이런. 왜 공격이 안 됐지? 초음파 막 쏜다. 영중률은 형편 없구나. 받아라. 머리가 좀 서울 구경하고 싶었나봐.